매주마다 변화하는 스팀 할인 속에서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돕고 소중한 지갑도 지켜드리기 위해 돌아온 스스스입니다. 이번 평일에도 어김없이 다양한 게임들이 할인을 시작했는데요. 무려 90% 할인하는 게임들부터 어떤 가격에 구매해도 후회 없는 인생 게임, 그리고 2월에 새롭게 출시한 신작 게임까지 총 15개의 작품들을 엄선했으니까 오늘도 할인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기를 바라며 게임 리뷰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Guns of Fury는 메탈 슬러그와 캐슬바니아의 요소를 결합하여 제작된 횡스크롤 run and gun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복고풍의 픽셀 아트 그래픽과 빠른 템포의 액션을 특징으로 하며 플레이어는 상호 연결된 거대한 세계를 탐험하면서 다양한 무기와 능력을 획득하고 거대한 보스와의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Crime Scene Cleaner는 독특한 컨셉과 게임 플레이를 바탕으로 주목받은 인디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범죄 현장을 정리하는 청소 전문가가 되어 다양한 사건 현장을 정리하고 퍼즐적 요소와 스토리를 즐기게 됩니다. 다만 다소 반복적인 구조와 짧은 플레이 타임은 단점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Proton Experimental, 수직 동기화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Dreamscaper는 꿈과 현실을 오가며 주인공의 내면을 탐구하는 독특한 액션 roguelite 게임인데요. 하데스보다는 가볍게 즐길 수 있으며 감성적인 스토리와 다양한 전투 스타일, 그리고 낮과 밤의 이중 플레이를 통해 플레이어에게 새로운 느낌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그래픽 퀄리티 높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Symphony of War는 전략 RPG 장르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전쟁으로 황폐해진 세계에서 군대를 이끌고 적과 싸우며 스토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게임은 깊이 있는 전략적 요소와 풍부한 스토리, 그리고 다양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옵션이 어우러져 고전 SRPG의 진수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구와 비밀의 숲은 주인공 오구가 신비로운 숲을 탐험하며 다양한 퍼즐을 풀고 모험을 떠나는 작품인데요. 이 게임은 탐험, 퍼즐, 그리고 RPG 요소를 포함하고 있어 과거의 젤다의 전설을 연상시켰습니다. 또한 단순하지만 매력적인 아트 스타일과 고퀄리티의 배경, 그리고 캐릭터 일러스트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Terminus: 좀비 생존자들은 좀비 아포칼립스를 배경으로 한 턴제 로그라이크 생존 게임인데요. 무작위로 생성되는 맵과 다양한 엔딩, 전략적인 게임 플레이가 특징이며 픽셀 아트 그래픽과 몰입감 있는 사운드 트랙이 게임의 매력을 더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슈퍼핫은 게임의 시간이 플레이어의 움직임에 따라 흐르는 독창적인 시스템을 도입하여 퍼즐과 슈팅의 경계를 허물었는데요. 단순한 그래픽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게임을 쉽게 몰입할 수 있으며 적의 공격을 피하고 반격하는 과정이 매우 복잡해 플레이어의 반사신경과 전략적 사고를 시험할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든 그래픽 설정 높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Distraint 2는 심리적 공포와 어드벤처 요소를 결합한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주인공 프라이스가 되어 그의 죄책감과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여정을 따라가게 되는데요. 독특한 핸드 드로잉 그래픽과 몰입감 있는 스토리가 게임의 큰 장점이며 짧은 플레이 타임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Suicide Squad: Kill The Justice League는 할리퀸, 데드샷, 캡틴 부메랑, 그리고 킹샤크를 플레이하며 저스티스 리그를 죽여야 하는 불가능한 미션을 수행하는 게임인데요. 강화된 이동수단, 총격전, 근접 전투, 자유로운 이동과 탐험, 그리고 지상, 공중 전투를 모두 합친 매력적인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션 블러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Shogun Showdown은 일본의 봉건 시대를 배경으로 한 독특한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플레이어가 쇼군을 물리치기 위해 그의 충성스러운 부하들과 싸우며 전략적이고 전술적인 전투를 펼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기본 설정으로 즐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로 시버트는 핵전쟁 이후의 동유럽을 배경으로 한 하드코어 생존 게임으로 픽셀 아트 스타일의 그래픽과 랜덤 생성 맵을 통해 높은 리플레이성을 제공하는데요. 다양한 생존 요소와 치열한 전투, 무기 개조 시스템 등으로 플레이어는 깊이 있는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배트맨 아캄 나이트는 배트맨이 고담시티를 지키는 과정을 중심으로 스토리가 진행되는데요. 액션, 스토리, 그래픽 등 모든 면에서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게임으로 역동적인 전투와 퍼즐, 배트모빌을 타고 도시를 탐험하는 등 플레이어에게 다양하고 흥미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든 그래픽 설정 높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둠키퍼는 간단한 메커니즘과 깊이 있는 전략 요소를 결합한 생존 로그라이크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자원을 채굴하고 외계 생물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돔을 지켜내야 합니다. 거기다 모은 자원을 활용해 다양한 도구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이러한 업그레이드 요소는 플레이어가 더욱 도전적이고 반복적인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Harold Halibut은 독특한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어드벤처 게임으로 수작업으로 제작된 캐릭터와 세트가 특징인 작품인데요. 플레이어는 추락한 우주선 페도라의 다양한 장소를 탐험하며 다른 캐릭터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퍼즐을 해결해 나가게 됩니다. 다만 게임의 진행 속도가 느려서 일부 플레이어에게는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으며 상호작용 요소가 적어 아쉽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든 그래픽 설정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Afterimage는 아름다운 손그림 스타일의 메트로베니아 게임으로 방대한 세계를 탐험하며 다양한 적들과 싸우는 것이 특징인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기억을 잃은 소녀 레니를 조종하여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고 사라진 스승을 찾기 위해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그래픽 설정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걸로 스팀 할인 게임 영상은 끝이 났는데요. 앞으로도 할인 영상 이외에 다양한 게임들을 더 자세하게 리뷰할 예정이니까 원하는 게임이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스스였습니다.